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것은 꼭 필요한 것인데요. 성경에 보면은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참 필요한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뭘까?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믿음이 없어야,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고요. 성경에 보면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 없나니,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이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이 말을 칠십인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으니. 이렇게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이 꼭 필요한 것이고요. 믿음이 왜 중요할까? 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까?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우리의 사람의 노력이나 어떤 고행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한국에서 어떤 목사님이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고, 이 금식 기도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십 일을 금식을 하고 나니까 모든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름답고 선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생깁니다. 내가 세상에 내려가서는 다시는 세상의 유혹을 받지 않으리라. 세상의 그 어떤 유혹도 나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런 자신감이 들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람을 쐬러 거리를 나갔는데요. 마침 봄날이라 아주 예쁜 처녀가 짧은 치마를 입고 살랑살랑 걸어가는 모습을 뒤에서 보게 되니까 어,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마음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받는 거죠. 금식기도로 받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을 해서 어떤 결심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누굴 믿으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것을 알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고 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죠. 어, 우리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할 때요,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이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내가 어떤 사람을 신뢰해야 될까? 그런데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은 우리가 찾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뢰라고 하는 것, 믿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느 봄날에 한 임금님이요, 사람들에게 꽃씨를 나눠주면서 이것을 심어다가 화분에 심어다가 잘 키워서 꽃을 가져오십시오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참 후에 약속한 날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화분에다가 꽃이 활짝 핀 꽃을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이 그걸 보면서 언짢아하게 됩니다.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 소년이 화분을 들고 왔는데 빈 화분을 들고 온 겁니다. 아, 그랬더니 임금님이 야, 너는 왜 빈 화분을 들고 왔느냐? 그렇게 물었더니요, 소년이 말하기를 임금님께서 주신 그 꽃씨에, 꽃씨를 화분에 심어가지고 열심히 물을 줬는데 싹이 도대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빈 화분을 들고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임금님 얼굴이 확 피게 되었어요. 밝아졌어요. 사실은요, 임금님이 이 사람들이 얼마나, 그 신하들이 사람들이 얼마나 정직하고 믿을 수 있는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진짜 꽃씨가 아니고 가짜 꽃씨를 다 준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꽃씨를 받아서 가서 심어봤더니 납니까? 안 나죠. 가짜 꽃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밖에 나가서 진짜 꽃씨를 사다가 심어서 꽃을 피워가지고 왔더라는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았죠. 그러나 이 소년만큼은 정직하게 임금님이 준 꽃씨를 심어서 나지 않으니까 그대로 빈 화분을 들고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정직한 사람입니까? 누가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까?
자, 이렇게 사람들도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정말 우리가 신뢰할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우리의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만큼 신뢰할 수 있는 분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최고로 신뢰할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절대로 실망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알래스카에서 어느 청년이 전도를 받고 교회를 나왔어요. 근데 그날 목사님 마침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그 청년이 처음에 교회에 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너무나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그 청년의 집이 뒤에 바로 뒷산이 있는데요. 겨울만 되면은 눈사태가 나고 위험해요. 그래서 마침 설교를 그렇게 하시니까 아, 잘 됐구나. 그래서 이 설교를 받고 은혜를 받고 어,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 산을 옮겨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청년은 열심히 믿고 기도를 하는데 문제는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이 그 말씀을 가지고 설교했지만 한 번도 산을 옮긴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청년이 그 설교를 듣고 기도한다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걱정이 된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나. 그래서 목사님도 같이 그냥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청년이 한 사십 일 지난 청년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 청년을 봤더니 목사님이 그냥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거예요. 아, 목사님 설교하시면서 거짓말로 설교하셨다고 따질까 싶어가지고 걱정이 돼가지고. 그런데 그 청년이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기뻐하십시오. 어제부터 고속도로 만든다고, 예? 산을 파고 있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적뿐 아니라 우리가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어떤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수가 있습니까? 믿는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옮겼다고 하는 말이 과거사 아닙니까? 원문에 보면 과거사예요. 앞으로 행동하는 거 봐서 옮길지 안 옮길지, 어, 어, 사망에서, 어, 생명으로 옮겨갈지 안 갈지, 아, 두고 보겠다, 그게 아니에요. 이미 과거사라는 것은 이미 이루어진 사실. 믿는 사람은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구체적으로 그러면 예수를 믿는데요. 뭘 믿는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습니다.
여러분, 불교는요, 뭘 믿습니까? 불교에서 강조하는 것은 석가모니의 가르침입니다. 그 석가모니 자체는 중요하지 않아요. 석가모니가 뭐를 말했는가, 그거를 이제 불교에서 믿는 겁니다. 유교도 마찬가지죠. 공자의 가르침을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요. 공자 자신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공자가 무엇을 말했는가. 그래서 석가모니도 중요하지 않고 공자도 중요하지 않지만은 그들의 가르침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달라요. 처음부터 누구를 강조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래서 이 성경의 중심은, 기독교의 중심은 바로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라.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이 당시에는 구약 성경을 말씀하는데 이 구약 성경은 예수님, 오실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약 성경은 물론 오셔서 성취하신 예수님이죠. 그래서 이 성경의 중심은 바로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네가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아, 저 사람이 믿는 사람인가 안 믿는 사람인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를 구속해 주시는 메시아이시고 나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 질문에 yes 하는 사람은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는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 또 하나 있다면 하나님 말씀이에요. 우리는 무엇을 따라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 믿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생각하는 예수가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예수를 믿어야 진짜 믿음이에요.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 말씀이 기록한 그 예수를 믿을 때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등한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늘 들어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누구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믿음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 말씀 잘 아시잖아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래요? 주야로, 주야로, 밤낮으로 하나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믿는다라고 할 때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믿고 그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따라가야 돼요. 내 기준이 아니고요. 내 기준 따라 세상 기준 따라가게 되면 멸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기준이 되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스웨덴의 한 동물학자가요, 개를 보고 웃지 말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하, 이 애완동물 좋아하시는 많이 있잖아요. 그 개가 너무 이쁘니까 개를 보고 막 이빨을 드러내서 막 웃으면은 개는 뭐라고 인식을 하냐면은, 아, 저 사람이 나하고 싸우자고 덤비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웃는 것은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지요, 개는요 이빨 보이고 웃으면 안 좋아합니다. 그걸 모르고 개를 보고 웃다가 개한테 물리는 수가 있어요. 개에게는 개의 기준이 있고요, 우리 사람에게는 사람의 기준이 있습니다. 이 개에게 사람의 기준으로 또 사람에게 개의 기준으로 대하면 그건 안 되는 거죠. 특히 우리 믿는 사람은요, 누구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실존주의 철학자인 하이데거는요, 사람에게 세 가지 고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는 물질에 대한 고민이고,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고민이고, 세 번째는 자신에 대한 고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하이데거는요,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면 돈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있고, 첫 번째 문제는 해결할 수가 있어요. 사람에 대한 고민도요, 돈을 많이 벌다 보면 넉넉해지고 돈을 잘 쓰다 보면 또 사람과의 관계, 이 고민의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하이데거는 세 번째, 자신에게 있는 고민은 해결할 수 없다 그랬어요. 사람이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다고 하이데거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은 나 자신의 문제도 해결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내가 풀 수 없는 이 고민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해바라기 꽃을 아시잖아요. 아침에 눈을 떠서 해바라기 꽃을 보면은 그 몸통이 어디로 가 있습니까? 동쪽을 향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태양이 올라올 거니까. 그래서 이 해바라기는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항상 자기의 몸을 움직입니다. 아침에는 동쪽으로 있다가 또 낮에는 남쪽으로 있다가 또 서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가서 보면은 또 몸통이 어디로 향해 있습니까? 동쪽으로 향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틀림없이 동쪽에서 해가 뜰 것을 해바라기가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나가면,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에게로 우리의 얼굴을 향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것이 첫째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이 믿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고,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이 소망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랑스의 어느 사회학자는 오늘 현대를 불안의 시대라고. 사실 이 불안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심리학자들이요, 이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불안이 도대체 몇 가지가 될까 조사를 했더니요, 이백팔십 가지가 나온대요. 뭐 사람마다 물론 다르겠죠. 이런 어떤 사람은 이런 불안, 어떤 사람은 저런 불안. 그래서 이 심리학자들이 그 불안의 카테고리를 몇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첫째는 환경 때문에 오는 불안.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뉴스를 틀면은 늘 좋은 소식보다는 안 좋은 뉴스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뭐 특히 팬데믹 때문에 뭐 어디에서는 얼마가 걸렸다느니, 어디에서는 뭐 몇 명이 죽었다더니 뭐 그런 이야기들. 또 테러 사건, 총기 사고, 교통사고, 재난사고. 자, 이런 뉴스를 대할 때마다 이 환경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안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질병에 대한 불안인데요. 그래서 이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음식을 조절하고요. 저도 팬데믹 때문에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기 전에 한, 어, 다이어트를 좀 했어요. 그런데 배가 쑥 들어가 버렸어요. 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강 목사님 테니스 너무 잘하시는데, 아, 배가 들어가니까 저도 좀 뛸 수가 있더라고요. 자신의 건강 관리를 위해서 신경을 쓰는데 왜 그렇습니까? 질병에 대한 불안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 번째 카테고리는 비난받을 것에 대한 불안입니다. 아, 저 사람이 나를 비난하면 어떡하지? 내가 욕을 먹으면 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늘 또 비난을 받게 되면 마음이 상하고 아프고요. 그런 불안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에 대한 불안도 있어요. 가족 중에서 혹은 친구 중에서 이웃 중에서 떠나가는 것에 대한 불안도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간혹 어떤 사람들은 징계에 대한 불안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으면 어떡하지? 내가 성경대로 좀 믿음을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좀, 어, 세상 말로 농땡이 피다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불안도 있어요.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고 한 사람 팔십이라. 내가 이제 칠십이 지나고 팔십이 지나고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 사람이 세월이 지나면 나이가 들고 늙고 주름이 생기고 이건 다 당연한 이야-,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늙는 것에 대해서, 죽는 것에 대해서 불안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어, 우리가 참 소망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소망이 없으면요, 불행해지게 되는 겁니다. 단테 신곡에 보면은 그 지옥편에 보면은요, 지옥 문 앞에 크지막하게 글씨가 있는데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여기는 슬픔의 거리로 가는 입구입니다. 여기는 멸망의 백성들을 위한 입구입니다. 여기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은 모든 희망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옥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서 지옥에 한번 떨어지게 되면 거기에서는 뭐 영원히 이제는 희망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옥 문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는 여기서부터는 모든 희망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지옥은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 미래가 없는 곳이에요. 나치 수용소에서 살아난 사람 중에 유명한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심리학자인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수용소 안에서 희망을 잃는 사람들은 한쪽 구석에 쭈그려 앉아서 서서히 죽어갔다. 무슨 말입니까? 이 수용소에 들어온 그 자체를 죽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희망이 없다. 이젠 살아날 가망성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스스로 그냥 다른 사람보다 먼저 죽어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속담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빅터 프랭클은 희망을 강조하는, 그래서 희망 정신분석 심리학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심리학에서도 그렇지만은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영생, 주님의 나라, 천국이 있는 것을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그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성도들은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건 세상 일 때문에 너무 죽을 상이 되어서 불안하고 고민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모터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가난한 가정에 태어난 너무 가난했어요. 가족도 없습니다. 고아입니다. 아무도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나 고민 중에서 살아가는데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린 나이에 가구 공장에 아주 말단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합니다. 집에 가도 반겨줄 사람도 없고요. 그래서 런던 거리를 늘 배회하면서 고민을 하고 어렵게 살아가는데 하루는 날 이 모트가 한 교회를 들어갑니다. 근데 그 들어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큰 은혜를 받습니다. 자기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세상에 믿을 사람 없고 의지할 사람 없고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 없는 줄 생각했는데 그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 큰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모트가 인생이 달라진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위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신다니까 내가 그 주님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말단 직원에서. 그래서 나중에 사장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분이 나중에 출세한 다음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격해서 하루는 책상 앞에 앉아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글을 썼습니다. 그 글 내용이 뭐냐면, 이 몸의 소망 무엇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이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이것은 바로 이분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동스러워서 이거를 읽고 또 읽고 부르고 또 부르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이 몸의 소망 무인가라고 하는 찬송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 사망에, 이 세상에 살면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은, 경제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면 어렵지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절대 손해나게 하지 않아요. 팬데믹 때문에 너무 손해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팬데믹 때문에 또 신앙을 떠나고 교회를 떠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오늘 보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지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손해나게 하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배운 것이 적고 가문이 별로여도 집안 환경이 좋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그 가정이 명문 가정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뿐 아니라 미래까지도 하나님 다 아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슬퍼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절망할 이유가 없어요. 믿음, 소망, 사랑. 그런데요, 그 중에 제일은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랑이라고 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세 가지는요, 항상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 항상 있다라고 하는 말은 현재형이면서도 단수형입니다. 복수형이 아니에요. 믿음, 소망, 사랑, 그러면 단어가 세 가지 아닙니까? 이것이 항상 있다라고 할 때는 복수형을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헬라어 성경에 보면은 μένει, πίστις, ἐλπίς, ἀγάπη. 그래서 μένει라고 하는 동사를 쓰면서 이 세 단어를 말하면서 πίστις, ἐλπίς, ἀγάπη를 말하면서 이건 함께 있다라고 할 때 단수형을 썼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이 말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셋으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로 묶여져 있다는 뜻이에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세 단어지만은 하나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성경을 쓰면서 종종 함께 이 세 가지를 함께 언급하기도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한 구절 속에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지금 같이 말하고 있어요. 왜냐? 이건 떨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끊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함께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은 또 사랑이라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늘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헤르만 헤세 작품 중에서 한 가지 소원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의하면 한 아이가 태어날 때 그 어머니가 물론 얼마나 마음속에 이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한 노인을 만나요. 그 노인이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아들에게 아들을 위한 소원이 있다면 말하십시오. 그럼 내가 그것을 들어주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 엄마는 이 아이가 자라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는 아이가 되게 해달라고 소원을 말했어요. 그 소원대로 이 아이가 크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아이가 사랑을 받을 줄만 알지 사랑을 줄 줄 모르는 아주 교만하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 것을 보면서 후회를 합니다. 이 어머니가요. 그러다 어느 날 길에서 다시 그 노-, 노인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그 노인을 붙잡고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제게 한 가지 딱 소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우리 아이가 사랑을 받기보다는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부탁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내 자신뿐 아니라 사랑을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소망을 가지시고 바른 믿음을 통해서 어려운 이 시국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면서 참된 믿음과 천국 소망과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구원받은 천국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시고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소망 가운데서 위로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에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이 시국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가정을 보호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사명 감당케 하시고 특별히 선교의 사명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